Hey hey hey! 짜치다는 말 금지! 어이! 어이 어이! 맞대? 아, 나 너무 떨려! 나 너무 떨려서 심하려. <laughs> 어떡해! 안녕하세요. 스타드림 막내 유레이 등장입니다. Hi! <laughs> 22살입니다. 파릇파릇한 막내거든요. <laughs> 아, 언니들 미안해. 하지만 어쩔 수 없어. 나 아직 젊은걸? 아, 그리고 私는 합법이니까. <laughs> 걱정하지 마. 아, 내가 말하고도 약간 너무 부끄러워. 나 지금 얼굴이 완전 토마토야. 터질 것 같아. 어떡해, 얘들아. 다음, 키! 스타드림에서 키도 제일 작은 걸로 되어 있긴 한데요. 일단 저는 제가 제일 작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솔직히 롤러는 좀 빼야 되지 않나. 그거를 그렇게 사기치면은 나도 롤러 달아서 올 거임. <laughs> 아니, 나보다 작지 않나 솔직히. <clears throat> 私 자웅동체라는 사실! <laughs> 직접 그렸다는 사실! 능력자야. 나 자가번식해. 야, 미친 거 아니야? 셀프 수정 셀프. 어이 어이 hey! Hey hey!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? 헤이, 이게 무슨 말이야? 오오오. 우리 유랑이들 이러면 안 되는데. 내가 생각한 유랑이 아니야 이거. 이거 아니야. 이제 레이의 전신을 좀 보여줄까 하는데 우리 스타드림의 네코 레이 です. 와우! 여자력 넘치는 이 발짓을 보세요. 밟아달라고? 쿵쿵쿵쿵쿵. 사실 메인이 저는 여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너무너무너무해. 너무너무 애치해. <laughs> 짜잔. 짠짠. 이렇게 바지에 트임이 들어가 있고 허벅지에 이렇게 벨트도 있고 보다 이 허벅지가 이렇게 찢어져 있다. <laughs> 私 보잉보잉도 된다고? 이렇게 보잉보잉. 은방울도 이렇게 있습니다. 허. 기모. <laughs> 좋아할 줄 알았어. <laughs> 번쩍번쩍. <laughs> 번쩍번쩍. 다음은 이제 눈에서 하트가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이걸 좋아해요. 뭔가 에치에치스러워서 난 이거 너무 좋더라고. <laughs>